자, 문제 칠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칠 번 구하라는 게 뭐냐면 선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사실 뭔가요? 자, 피큐 구하라는 게 피큐의 길이인데 우리는 포물선의 방정식 구하기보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포물선 방, 포물선의 정의입니다. 포물선이 어떤 점들의 모임입니까? 그래요. 준선이 이렇게 있고 초점이 있으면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라는 거죠. 그러면 피에이치하고 피에프의 길이가 같겠죠? 그 다음에 에프큐하고 어떤 길이가 같겠습니까? 그렇죠. 요 길이가 같을 거라는 거죠. 그러면 피에프의 길이가 얼마였습니까? 일이었고 요 길이가 일이었고 그 다음에 큐에이치 다시는 여기니까 삼이겠네요. 그래서 우리가 피큐는 다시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어, 피에프 더하기 에프큐라고 돼 있고요. 피에프는 뭐랑 같다고 했죠? 그렇죠. 피에이치랑 그 길이가 같다고 했고, 자, 에프큐는 어떤 거와 길이가 같다 했어요? 그렇죠. 큐에이치 다시와 길이가 같다 했으니까 이 길이는 일 더하기 삼이 돼서 사가 되겠네요.